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이백칠십 일째고요. 수능 영단어 암기 시간입니다. 암기한 영단어를 영작에 직접 써먹어 봄으로써 그 암기한 단어의 어, 기억을 어, 오래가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단어들의 쓰임새를 예, 문장을 통해서 알아보는 예, 그런 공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차근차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들의 어깨를 으쓱하는 것은 몰라요를 뜻한다. 동사를 찾고 시제를 파악한다. 가장 먼저 할 일이죠. 자, 뜻한다. 이게 동사 부분이고 현재 시제예요. 주어는 그들의 어깨를 으쓱하는 것. 자, 여기 부분이 주, 주어 부분이죠. 그들의 어깨를 으쓱하는 것은 뜻한다. 몰라요를 이렇게 자리들을 배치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으로 보면요. Their shoulders 여기 나와 있죠. 그들의 어깨예요. 어깨를 으쓱하는 것, 여기 으쓱하다라는 단어를 동명사로 만들면 되겠네요. 뜻한다 라는 단어, M로 시작하는 단어 mean 이라는 단어가 있죠. 근데 동명사가 주어일 때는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하니까 means 이렇게 쓰면 되겠죠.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요거를 뜻한다. 자, 적어 보겠습니다. 자, 어깨를 으쓱하다라는 표현은 오늘 학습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Shrug, S H, S H, S H R U G, shrug라는 단어, 요거를 동명사를 만듭니다. Shrug, G 하나 더 붙이고 ing 붙이죠. 자, shrugging their shoulders, 삼 인칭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 means, s 붙여주고 동사에 I don't know 이렇게 하면 되죠. Shrugging their shoulders means I don't know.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 번 보겠습니다. 너무 많은 질문을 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신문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동사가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거죠. 예. 조동사 표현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거 들어가면 되겠고 may라는 조동사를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주어가 주어 부분이 너무 많은 질문을 하는 것, 여기죠. 너무 많은 질문을 하는 것, 이게 주부 주어가 되겠네요. 그렇죠. 어, 너무 많은 질문하는 것은 신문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아이들에게. 이런 식으로 단어 배치를 하면 되겠네요. 자, 동사가 영문으로 볼게요. 영문으로 봐서 동사 부분이 may 조동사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조동사 뒤에는 여기 동사 원형이 나오면 되죠. 보일지도 모른다. 뭐뭐처럼 보일지도 모른다라는 단어, 예, s로 시작하는 단어, 그렇습니다. Seem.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seem 쓰면 되겠죠. 자, 주어, 주어 부분 볼까요? Too many questions. 그런 너무 많은 질문이죠. 자, 질문을 하다 그러면 ask a question 또는 ask questions 이렇게 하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써가지고 동명사로 만들어야 되니까 asking too many questions may seem like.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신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죠. 신문.
오늘 배웠습니다. 신문. Interrogation. 이거 오늘 배웠죠? Interrogation. 아이들에게 to kids. 자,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을 하는 것. 너무 많은 질문을 하는 것. Asking. Asking too many questions may 뭐뭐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Seem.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 Seem like는 자, 신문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신문 <clears throat> 오늘 학습한 단어죠. Interrogation. I N T E R. Interrogation. Gation, interrogation. I N T E R R O G A T I O N. Interrogation to kids. Asking too many questions may seem like an interrogation to kids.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네요. <clears throat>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재봉틀은 대부분의 백화점에서 발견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발견될 수 있다. 자, 이 부분이 동사 부분이죠. 발견될 수 있다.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고 발견될 수 있다 그랬으니까 수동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조동사 표현이 들어간 수동태로 쓰면 되죠. 뭐뭐 될 수 있다니까 can 들어가면 되겠죠. can be pp 이렇게 연결되면 되겠죠. 주어가 재봉틀이죠. 재봉틀. 재봉틀은 발견될 수 있다. 대부분의 백화점에서 이렇게 단어들을 배치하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보면요. Can be found, can be found. 여기에 조동사 수동태로 되어 있죠. Can be found, 발견될 수 있다요. 그러면 앞에가 여기 주어가 돼야 되겠죠. 여기 주어. 재봉틀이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오늘 배웠죠. 재봉틀. <clears throat> Sewing machine. 오늘 배웠죠. Sewing machine. 복수로 갑시다. Sewing machines can be found. 자, 대부분의 백화점에서 그랬어요. Most가 대부분을 그랬으니까 most 백화점이라는 단어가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백화점. 요것도 오늘 학습했죠. 백화점에서 at most 백화점 department store. 자, mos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복수로 갈게요. Most department stores 이렇게 쓰면 되겠나? 되겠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재봉틀 sewing machine S E W 어, sewing machine M A C H I N E 이것도 복수로 갑시다. <clears throat> Sewing machines can be found at most 대부분의 백화점에서 department stores, department stores 복수로 이것도 <clears throat> Sewing machines can be found at most department stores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나는 보통 분별 없이 우리 집에 다락에 물건들을 던져 놓는다. 그래서 던져 놓는다. 현재 시제죠. 동사 부분 던져 놓는다. 주어가 나는이죠. 나는. 나는 보통 던져 놓는다. 이렇게 하면 되죠. 나는 던져 놓는다. 주어 동사만 하면 이 보통이 이제 동사를 꾸미고 있다고 보면 되니까. <clears throat> 분별 없이란 단어 이거 오늘 학습했고요. 자, 문장 단어들의 순서를 찾아보면 나는 던져 놓는다 물건들을 이렇게 가는 거죠. 나는 던져 놓는다 물건들을 우리 집의 다락에, 이렇게 단어 분별 없이 뭐 이렇게 단어들의 순서를 배열하면 되겠어요. 자, 분별 없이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어요. 분별 없이. 그렇습니다. Mindlessly 이거 배웠고요. 그리고 우리 집의 다락에, 다락이란 표현도 오늘 학습했죠. 다락, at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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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락 배웠죠. 자, 영문으로 한번 볼까요? 음, 주어 I가 나와 있고 I usually라고 써놨어요. usually는 보통이죠. 나는 보통. 자, 동사 자리에 여기가 던져 놓는다. 그래서 던져 놓는다. 던지다란 단어 쓰면 되죠. 던지다. T로 시작하는 던지다 단어 throw 이거죠. I usually throw things가 이게 물건들이죠. 예, things 물건들, throw things 어디에 나와 있네요. In the 해가지고 이제 여기 빈칸이 여기 나와 있어요. 나의 집의 of 있으니까 나의 집의 다락이란 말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다락. 그리고 오늘 학습했어요. 아까 아까 말했죠. Attic. In the attic of my house. 여기가 이제 분별 없이라는 이 단어의 자리가 되겠네요. 분별 없이. 어, mindlessly. 자, 이것도 있고 recklessly, recklessly 이것도 있죠. 예, 오늘 학습한 단어로 적, 적겠습니다. mindlessly 이걸로. 자, 적어봅시다. I usually 던져놓는다. Throw, throw things in the attic. 다락이죠. A T T I C, attic, attic of my house. 분별 없이, mindlessly, mindlessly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I usually throw things in the attic of my house mindlessly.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자, 그 식품회사는 십이 세 미만 아이들에게 패스트푸드의 광고를 억제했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억제했다죠. 과거 시제로 갑니다. 과거 시제죠. 억제했다. 그 식품회사, 이게 주어입니다. 그 식품회사는 억제했다. 광고를, 어떤 광고? 예, 패스트푸드의 광고를 십이 세 미만 아이들에게, 이렇게 단어 배열을 하면 되겠죠. 자, 어, 그 식품회사 주어예요. The food company, 식품회사죠. The food company가 <clears throat> 여기가 동사 자리가 나와야 되겠죠. 억제했다 그랬어요. 자, 억제하다는 단어 오늘 학습했습니다. Restrain, 과거라면 restrained, 자, 뭐를 억제했는가? 패스트푸드의 광고를 억제했어요. 자, of가 있어요. 뭐, 패스트푸드. 패스트푸드의 광고 자리죠. 여기가 광고, 광고. 광고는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Advertising 또는 advertisement, advertising, advertisement 이거 쓰면 되겠죠. To kids, 아이들에게. 자, 어떤 아이들입니까? 이 아이들을 설명해주고 있죠. 자, 이 십이 세 미만 아이들이에요. 자, 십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십이 세 미만이라는 얘기는 십이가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십이 아래 아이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십이 세 아래 아이들. 십이 세 아래 아이들 그러면 십이 세는 안 들어가죠. 예, 그래서 under twelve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적어 보겠습니다. The fast food company 억제했다. Restrained 과거 시제로 R E S T R A I N restrained 어, 패스트푸드의 광고를 advertising of fast foods, advertising 적을게요. A D V E R T I S I N G, advertising, advertising of fast foods to kids, 어떤 아이들? 십이 세 미만 아이들, under, under twelve. The fast food company restrained advertising of fast foods to kids under twelve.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점에서 모든 창조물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독특한 방식을 갖고 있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갖고 있다죠. 현재 시제죠. 예, 갖고 있다. 자, 주어는 모든 창조물이네요. 모든 창조물. 모든 창조물은 갖고 있다. 어, 독특한 방식을 갖고 있는 거죠. 어떤 독특한 방식이냐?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이런 독특한 방식, 요거를 갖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어떤 점에서는 이제 부사어구로서 이제 문장 성분이 되지 않은 거 예, 날려버리면 되죠. 자, 영문으로 보면요. every가 나와 있어요. 모든이란 뜻이니까 모든 창조물, 모든 창조물은 갖고 있다 해서 이렇게 되죠. 여기는 창조물이란 단어, 피조물, 창조물이란 단어 있죠? 이거 원래부터 알고 있는 단어죠. Creature. Every creature. 자, 그럼 여기는 뭔 자리냐? 어떤 점에서 자리죠? 어떤 점에서 이거 오늘 학습했습니다. 기억나죠? 오늘 학습한 단어 in some respect, in some respect. Every creature, every는 단수 취급, every creature라고 하죠. Every creatures가 아니라 every creature. 자, 그래서 단수 취급에서 has를 썼어요. have가 아니라 every creature has 어, 그것이죠. 이거는 its는 어, way가 방식이죠.
독특한 방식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어떤 독특한 방식이냐. 자, 독특한이란 단어 일단 짚고 갑시다. 독특한 U로 시작하는 단어 그렇습니다. Unique. Its unique way. 뭐뭐 하는 이렇게 가면 되죠. 뭐뭐 하는 방식. 독특한 방식. 뭐뭐 하는. 방어하는 이죠. 방어하는. 자신을 방어하는. 뭐로부터? From 이렇게 되죠. 외부 환경으로부터. 환경 여기 environment 나왔으니까 여기는 외부의 환경, 외부 환경 이렇게 되죠. 자, 외부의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죠. 그렇습니다. Outer. 배웠죠, 이거? 예. Outer environment 이거 있죠. Outer environment. 자, 적어볼까요? 자, 어떤 점에서부터 적읍시다. In some respect. 이런 표현들을 그냥 알고 있으면 좋죠. 자, in some respect. <clears throat> 어떤 점에서, 어떤 의미에서, in a sense, 뭐 이거하고 거의 비슷한 표현이죠. In some respect, 어, 모든 창조물은 every creature, C R E A T U R E, every는 단수 취급, has로 받았고 every creature has its. 자, 여기는 독특한 방식, 독특한, unique, U N I Q E, unique way, 어떤 어, 방어하는 이렇게 나가죠. to부정사로 꾸며주는 defend, D E F E N D. 이거는 예전부터 알고 있던 단어 defend itself. 뭐로부터 보호합니까? From 외부 환경, outer environment, outer environment 이렇게 쓰면 되죠. In some respect, every creature has its own, its unique way to defend itself from outer environment. 예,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칠 번 가겠습니다. 자, 너는 대학 이후에 보다 안정된 직업을 가질 것이다. 그랬어요. 가질 것이다. 자, 미래 시제로 가고요. 예, 동사 부분이 가질 것이다. 미래 시제로 가고요. 주어가 너는이죠. 자, 너는 가질 것이다. 자, 뭘 가집니까? 보다 안정된 직업을. 이게 목적어고, 대학 이후에 이런 표현. 예, 문장 선부는 아니죠. 부사어고. 너는 가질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영어로 보면 you will have. 너는 가질 것이다. 자, 뭘 가지느냐? 보다 안정된 직업을. 그랬어요. 보다 안정된 직업. 직업 여기 있고 여기 더라는 뜻이고 보다라는 뜻이니까 여기는 안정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죠. 이거 오늘 학습한 단어죠. 안정된. S로 시작하는 단어 오늘 학습했죠? Secure 그랬죠. S E C U R E S E C U R E secure.
A more secure job. 대학 이후에 그랬어요. 대학 이후에. 그러면 이제 어, 뭐뭐 이후에 after 쓰면 되겠죠. After. 대학은 C로 시작한 단어는 college. 그렇죠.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You will have a more, 자, 안정된 secure, more secure job after college 이렇게 쓰면 되죠. College, C O L L E G E, C O L L E G E, college. You will have a more secure job after college. 예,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팔 번 봅니다. 자, 이 better는 good의 비교급이다 그랬어요. 비교급이다. 동사 부분, 동사가 사실 안 보일 때는 비동사 쓴다 그랬죠. 현재 시제요. 비교급이다 그랬기 때문에 주어는 better죠. better. better는 비교급이다. good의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자, 영문으로 보면요. better가 나와 있고요. Better is 비동사를 썼어요. 현재 시제로. Better is, 자, good이 있고요. good의 이런 뜻이죠. 여기가 비교급, 정도, 급 이런 뜻이니까 여기가 비교의 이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비교급. 오늘 학습했죠? 비교의. Comparative, comparative degree. 예, comparative라고 써주면 되겠죠. Better is the comparative, C O M P A R A T I V, comparative degree of good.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쓰면 되죠. Better is the comparative degree of good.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학습한 영단어들, 표현들 다시 한 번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n some respect, 어떤 점에서 이런 표현이고요. 자, outer, 외부의, 바깥 표면의 이런 뜻이죠. Secure, 안전한, 안정된 이런 뜻이고, 동사로 보증하다, 안전하게 하다 이런 뜻이고요. Comparative, 비교의, 상대적인 이런 뜻이죠. Shrug, 어깨를 으쓱하다 이런 뜻이고, interrogation, 신문, 질문, 의문, 예, 이런 뜻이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department store 그러면 예, 백화점이고요. Sewing machine, 예, 재봉틀이죠. Mindlessly, 무의식적으로 분별 없이, 유념하지 않고 이런 뜻이고, restrain, 예, 억제하다, attic, 다락, 다락방, advertising, 예, advertisement 똑같은 말, 광고라는 뜻이죠. 자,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꾸준하게 하루하루의 예, 학습 목표로 영단어를 얼만큼 외워야 되겠다 이렇게 목표를 갖고 공부를 하면 더 목표의식이 생겨서 더 열심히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